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소방관 시뮬레이터 파이팅 파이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파이팅 시뮬레이터. 오, 뭐야?
Room. Backdraft potential in the area.
오,
Use extreme caution. A secondary unit is on site, providing water coverage for the burning roof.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는구나. 아, 좋아. 잘 들어가니까 좋네요. 자, 가자. 이제 제대로 해보자. 자, 뭘 하면 됩니까? 침실? 예, 갑니다. 불 끄는 그런 작업이 아니고 나는 구조대원인가봐. 구조의 그 목표를 둔. 어떻게 어, 물 막을 수 있나 내가? 어, 나 때문에 물이 막히고 있어. <laughs> 내가 가는 곳을 가면 이거 피하는구나. 아이. 불길 속 들어가면 아프겠지? 이런 뻘짓 그만하도록 하고 빨리 가도록 합시다. 귀 안에 있어요? 가자! 뚫어! 어, 그렇지! 제가 갑니다. 기다리세요. 어, 여기 쓰러져 있어. 다리인지 어디 부셔진 것 같대. 자, 갑니다. 자, 불길 속으로. 어, 안 들어가지네. 일부러 막아뒀나봐, 이거는. <laughs> 저 들어가지는데, 여기는? 자, 어때요? 따뜻하시죠? 어때요? 여기 사람을 꺼내서 이럴 때는 달리지를 못하네, 또. 이제 차고로 진압. 아, 이제 불도 꺼야 되구나. 오케이. <laughs> 불 꺼지는 거 맞아? 집안은 다 껐니, 근데? 집안도 그 개판이네, 지금 뭐. 야. 어, 여기도 불 꺼야 되는데. 나는 불 속에서도 살아나는 남자다. 어, 차고 진화됐어. 오, 어, 잠깐만요. 이게 다 끝났다고요? 아직 개판인데 너무? 파이어파이팅 시뮬레이터. 오, 진짜 이렇게 생겼네? 오!
Familiar with forcible entry walk forward and open the door.
오야. 어, 제대로 만든 게임이구나, 진짜. 어, 운전 내가 해? 어, 어, 사이렌 어떻게 켜? U. 어, 그렇지.
Dispatch to
어, 어, 괜찮아. 이거는 그거잖아. 긴급 출동할 때 공공, 그거, 그거. 자, 비키세요! 사고 나면 우리 책임 아닙니다. 저희는 긴급 출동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삐. 씨비엔님 어서오세요.
Continue working the fire.
처음이 아닌 거 다 알고 누군지도 아니까 어, 지랄 마세요.
Electrical fire is being relit by sparks.
Find a fuse box and cut the power.
뭐, 뭐, 뭐 해야 돼? 잠깐만, 갑자기 오니까 모르겠어. 침실에 움직일 수 없는 피해자를 살려야 돼. 도구 꺼내. 내가 살릴게. 구조는 내가 한다. 아주 좋은 것만 내가 할 거야. 니들은 불이나 꺼. 내가 다 할게. 아, 명령 내려야 되나? 야! 왜 불 꺼? 어, 왜 안 돼?
I'll follow
아니, 따라오라는 게 아니고. 아, 맞다. 어, 열어.
you.
열어서 연기 빼. 이 번으로도. 야, 여기 열어. 이 번. 아니, 열라고.
Break it open.
어, 열어.
Tool first.
어, 연기 장난이야 지금. 어, 뭐야, 손전등. 아, F. 스위치 내려. 스위치 내려. 어, 그렇지. 스위치 꺼. 불 그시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창문 열어. 빨리 부숴. 야! 블라인드 부숴. 창문 부숴. 그렇지. 아, 불 꺼, 불 꺼. 야, 삼 번 너 놀고 있잖아. 불 꺼. 나는 뚫고 갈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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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네. 어, 왜 이렇게 아파? 아까 안 아팠는데. 어, 여기 사람 있다.
I found a survivor.
네, 살려드릴게요. 어, 잠깐만. 아니, 아니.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그 나머지도. 야, 일 번아, 빨리 불 꺼. 됐어. 침실에 피해자 했고, 불 꺼야 돼, 이제. 야, 야, 이거 집어. 자, 숙이면서 들어가. 불 꺼, 얘들아. 니 거기 있으면 안 아프니? 나는 불 조금만 가까이 가도 아픈데. 그 예전에 했던 이상한 병맛 소방관 게임도 재밌긴 재밌는데 이것도 재밌네요. 어, 그림도 다 파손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완료. 거실에서 왜 불난 거야, 근데? 이건 증거 끼워 맞추기 그런 거 없나? 또 여기서 출동이네. 출동이다. 영감을 조대. 내가 먼저 갈게. 어, 잠깐, 길 잘못, 괜찮아. 직진해도 된대. 어, 야, 도시도 이렇게 있네, 근데. <laughs> 야, 스케일 봐. 오, 가로등으로 약간 속도를 멈춰서 커브를 돌아주고요. 그래서 차가 튼튼하네, 안 부셔지니까. 근데 도시에 왜 이렇게 차가 없어? 도착했으면 나 이게 어디서 불이 난, 공원에서 불이 이렇게 난 거야? 어, 어, 야, 야, 사람 쳤다. 근데 아무 일도 없네. 뭐 내리지도 못해. 주차구역이 어딘, 아, 여기구나. 우리 뒤에 있는 차는 아직도 안 왔니? 이게 뭐에 불난 거야? 푸드트럭인가? 어, 이런, 그런 거네. 푸드트럭은 아닌데 그 푸드박스? 모르겠어. 뭐 이번 미션은 되게 작은데 근데 도시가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 어, 맵 스케일이 인디게임 수준이 아닌데 이거? 완료.
뭐 끝이야 진짜? 예, 여러분 이제 안심하세요. 아, 이 상황에서도 나 움직일 수 있네. <laughs> 클럽 드드. <laughs> 어, 멀티다. Hello hello. 어, 마이크 어떻게 해? 가자. 아, 운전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아, 운전 마려운데. 닉네임이 안 보이네. 누가 운전하는지 모르겠어. 검사하다가 출동한 거구나. 어, 야, 근데 도시맵이 되게 커. 아, <laughs> 운전 누구야? 아니, 야, 왜 글로가 내비를 봐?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유턴을 해야 되는데 유턴할 생각 없죠? 뭐하는 새끼지 이거? 일로 갈 수 있나? 아니 이게 뭐 차 역주행을 해. 뒤에 차 없는데 왜? 어우, 저 운전 답답하다. 맵 쓸데없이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아니 뭐 맵 잘 만드니까 달리는 맛이 있긴 한데. 아, 뒷좌석에도 타보고 싶다. 뒷좌석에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 더 많으면. 뒷좌석에 일 인칭 하고 있으면 진짜 실감 날 것 같아. 어, 굳이 이렇게 차 있는 데로 간다 얘는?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야! 아, 누가 운전하고 있는 건지도 알 수 없고 이거. 아니 야, 왜 글로 가? 또 이제 또 얼마나 크게 돌렸는지 참. 제발 이번에는 좌회전 잘하자. 좌회전이야 좌회전. 안돼. 어, 그렇지 좌회전. 어, 이제 정신 차린 건가? 이미 도착했어야 될 텐데 이제 거의 다 오고 있어. 아이고, 늦어서 죄송해요. 운전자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네요. 오케이, 거의 다 왔다. 제발
Dispatch to all units. Unit one on scene, assume continue working the fire.
주차는 잘할까? <laughs> 아, 얘는 사이렌까지 끄는구나 여기서. 그냥 멈춰 있어. 그렇지. 어우 참. 지금 사람 쓰러져 있어. 내가 구할 거야. 나만 좋은 일 할 거야. 저에게 업히세요. 핫도그가 어떻게 저기 폭발할 수가 있는 거죠? 도대체 이거는 매우 심각한 일이군요. 이 사람이요. 니들 왜 구경하고 있어? 아, 인공지능이구나. 야, 인공지능한테 내가 시켜야겠다. 불 꺼! 뭐야, 끝났네? 아, 소화기로 충분히 끝내. <laughs> 뭐하니, 얘들아. 야, 인공지능 니들 일로 와라. 클럽으로 만들어주겠어. <laughs> 오케이.
얘 뭐 멀티 한번 했을까? 맵 바꿀 수 있나 여기서 바로? 안 되겠죠? 어 뭐야, 바꾸네? 한 판만 더 해볼까? 불안한 루프탑인 거 보니까 이건 사다리 차 타고 가는 건가 봐. 어, 왜 소방차 왜 이렇게 많아 얘는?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가는 걸로 하자. 내가 시작한 게 너무 느려. 그냥 말자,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그냥 어느 정도 대충 퀄리티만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게임성이 독보적이네요. 은근 이런 작은 게임사의 작은 게임 치고는 예, 기대 이상이었어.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어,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유바.